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술래잡기 2편 하겠습니다. 네, 저번 주에는 SOS님이 술래였다가 SOS님이 한 명도 못 잡고 탈락을 했습니다. 네, 저는 bj제로고요. 자, 이분은 SOS님이고요. 간님 어디 있습니까? 간님 저기 있네요.
저
아, 저 등장부터 아주 아직입니다.
가위바위보로 하겠습니다. 가위바.
아, 가위가위보.
자, SOS님 또 술래요.
뭐 SOS님 또 술래?
자, 님 죽고요, 일단.
아, 내 거 봤지?
안 봤습니다.
아니.
일단 님 죽입시다.
다시 하시면 안 됩니까?
아, 한 번만 봐드리죠. 너무 못하니까.
야, 자,
잠시만요, 잠시만,
위가
가위바.
잠시만, 잠시만.
가위 가위 주먹. 다시 가위 가위보.
아니. 아,
가위.
자, 저는 일단 몸을 했고요. 간님이 일단 몸을 했고, 이제 SOS님 가지고
아, 저랑 이제 SS님이 술래가 돼야 되는데 가위 가위보.
자, S 제로.
아, 제가 술래입니다, 여러분들.
아, 잠시만. 자, 님 30초 세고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네, 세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아, 깜짝이야.
아유, 아, 잠시만, 잠시만요.
20, 21, 22, 23, 24, 25, 30. 가겠습니다, 님들. 근데 이거 나무 칼이라도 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맨손으로 절대 못 잡아요. 맨손으로 잡다가 오히려 제가 죽을 수 있으니
오른쪽 맞으면.
안 물어봤고요.
SOS님 몸이 그냥.
아, 아시잖아요, 님들.
똥이 말이야.
아, 일단 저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게 없을라 그러네.
SOS님 뭉쳐주시기 바랍니다.
웅크리지 않으면 저한테 바로 그냥 저승길 가는 거고요.
그렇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한테 저승길 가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자, 일단 만들었고요.
모른다.
자, 일단.
아, 이거 저 일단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 난이도 줄였죠?
네, 다 풀렸습니다.
난이도 키면 안 되고요. 난이도 키면 또 배고파지기 때문에 피 회복이 체력하는 속도가 느려요. 일단 저는 안전하게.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제로님 오는지.
왜 술래는 안 잡는 것이죠?
제 마음이죠.
남자애들 밖으로 나갈 거예요, SOS님.
아이, 정말 숨었다 갑시다.
SOS님은 의리 없어요. 남자도 아닙니다. 의리가 없어, 의리가. 자, 이제 가겠습니다, 님들.
네.
시작. 가죠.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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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자, 일단 간님부터 죽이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일단 살인자의 무기를, 아니 살인자란다. 술래의 무기를 일단 제가 만들었고요. 오십시오. 모두 내 사정거리 안에 있는 겁니다.
한명 위에 있어? 엄마, 와, 살려주시옵소서, 전화.
아사스. 전 전화가 아니라 제로입니다.
와, <laughs> 아, 잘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죠.
아니, 제발. 아니.
일단 약한 녀석부터 잡아야 일이 좀 편해지기 때문에.
<laughs> 아니.
네, 지금 피가 없겠죠, 그럼?
네.
아, 물이면 좀 느려요.
죽여주시옵소서. 뒤에 있다.
일단 한 명 죽였고요. 이제 간님을 죽일 차례네요. 이제 간님만 죽이면 끝납니다.
아니.
간님 죽이기는 뭐 쉽죠?
네. 속도를 어떻게 냅니까?
가면
스킨 좀 바꾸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스킨 좀 바꾸고.
정말로 감사하다면 잡혀주세요.
남자도 틀린 거죠?
남자는 한판 승부 아니겠습니까, 님들?
아니.
아, 이라뇨. 제 사정거리 안에 있습니다.
난이도 별이 무엇이죠?
오케이. 제가 이겼습니다. 네.
여기다 멀었어요.
금방 끝냈네요. 네, 2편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아무도 안 펴.
제로의 승리로 바이!